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처리쌤입니다. 여러분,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비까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밖에도 못 나가고 수영도 못하고 너무 힘들죠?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마치 수영장에 온 것처럼 혹은 바닷가에 온 것처럼 계곡에 온 것 같은 운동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다 같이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볼까요? 좋아, 준비 운동부터 해볼게요. 자, 시작이 타이머가 안 됐어. 다시. 자, 타이머가 됐으니까 아, 다시 시작. 허, 자, 저, 자, 준비 운동. 허리도 돌려주고 무릎도 돌려주고, 자, 앉았다 일어났다 해주고요. 자, 짧게 무릎도, 자, 그 다음 길게 해주세요. 자, 오늘도 총 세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물속에서, 아니 혹은 물놀이를 하는 운동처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 물속에서 여러분 걸어본 적 있어요? 여기 가슴 높이 정도까지 오는 물속에서 걸을 때 어때요? 쉽지 않죠? 자, 그 동작을 활용해서 물속에서 걷는 것처럼, 이게 첫 번째 동작. 자, 십 초 있다 시작하겠습니다. 좀 더 허리도 늘려주고, 자, 이 뒷다리도 좀 늘려주고. 첫 번째, 자, 물속에서 걷기.
Three, two, one.
자, 제자리에서 걸어주세요. 자, 오늘도 역시 층간소음은 없습니다. 자, 후, 어, 물속에서 걷는 게 쉽지가 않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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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좀, 좀 천천히 첫 번째 바퀴는 몸에 열을 내주는 것처럼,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 몸을 열을 내줘야 되는 것처럼, 오, 자, 오, 멀리 가야 돼. 물속에서 빨리 이동하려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Three, two, one.
좋아요. 두 번째 동작은 바로 윗몸 일으키기긴 윗몸 일으키기인데 수영 윗몸 일으키기예요. 보세요. 자, 이렇게 앞바다리를 하고 뒤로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자유형. 다시 으아 일어나 누웠 일어나면서 이렇게 준비.
Three, two, one.
천천히 하나씩 해볼게요. 자, 수영 자유형. 뒤로 갔다가 자, 자유형. 자, 이번에는 평형 일어나면서 다시 뒤로 갔다가 일어나면서 자유형. 자, 뒤로 누워서 일어났다가 자유형. 접영도 해볼까요? 갔다가 쫙 접영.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자유형.
Three, two, one.
오, 아오, 아유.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여러분, 수상스키 혹은 웨이크보드 타본 적 있어요? 자, 웨이크보드 타는 것처럼 자세를 취해볼게요. 자, 그리고 줄을 잡고 보트를 끌고 나, 어, 보트에 끌려다니는데 자세를 낮춰야 돼요. 자세를 낮출 때는 자, 오리 엉덩이 앉기 자세처럼 이렇게 낮춘 상태에서 끌려가는 거예요. 후! 자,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살짝 점프도 해보고, 층간소음 괜찮으면 점프도 해보고, 자, 일어났다가 오, 가다가 다시 자세 낮추세요. 와, 일어났다가 낮추었다가 우와, 일어났다가 오, 오, 빨라 빨라 빨리 일어났다가 다시 앉으세요. 우와, 일어났다가 오, 오, 중심을 잘 잡으세요. 자,
Three, two, one.
아, 이 세 가지 동작을 총 세 바퀴 구 분 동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속에서 빨리 걷고 싶을 때 하는 동작. 자, 이거부터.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빨리 해봅시다. 선생님도 빨리 해볼게요. 우와. 자, 층간소음 주의하면서 흐아, 흐아, 흐아. 지금 물속에 있다 생각하세요. 물속에 있다 생각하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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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물속에서 참 걷기가 어려워요. 우와, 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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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 발을 뻗어줘.
Three, two, one.
앞에까지. 두 번째는 자, 수영 윗몸 일으키기. 윗몸 일으키기를 했다가 일어나서 자, 자유형 자세를 해주면 됩니다. 자, 십 초 뒤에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앞바다리를 한 상태에서 누웠다가 일어나면서 이렇게 준비.
Three, two, one.
선생님 좀 빨리 해볼게요. 선생님 수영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빨리. 자, 달려라. 으아. 자, 으, 으, 으아. 으, 으, 오, 자, 선생님 준비가 철저하죠? 수영 모자까지 쓰고 왔어요. 자, 수영장에서는 수영모를 써야지 깔끔하게 수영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우리 수상스키 하는 동작. 자, 오리 엉덩이 앉기 자세처럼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보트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준비! 자, 앉아! 자, 앉은 상태 좌우로 살짝 중심을 잡으면서 일어났다가 다시 앉아! 자, 일어나! 다시 앉아! 살짝 점프! 자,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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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일어나! 오, 십오 초! 자, 일어나! 앉아! 오, 일어나세요! 앉아! 오, 일어나! 앉아! 오, 오, 아우. 오. 자, 두 바퀴 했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 다시 요거부터. 어, 선글라스 끼니까 잘 안 보이네요. 휴. 자, 어, 이제 진짜로 물속에서 제대로 한번 운동을 해볼까요? 준비. 자, 걸어가 일단. 빨리 빨리. 걷기부터. 우와, 물속에서 걷기. 오, 어, 이게 도수 도수가 있는 물안경이라서 어, 어지러워요. 자, 으, 으, 자, 자, 후. 선생님, 확실히 물속에서 물안경까지 있으니까 더 빠르게 수영을 해볼게요. 우와, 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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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ne.
어우. 자, 두 번째는 수영 윗몸 일으키기. 자, 앞바다리 한 후에 누웠다가 빠르게. 아직 휴식. 선생님 동작 보여줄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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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선생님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게 장비의 힘.
Three, one.
준비. 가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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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자. 우와. 십오 초. 아. 후.
가자.
Three, two,
자, 와, 오늘의 마지막 운동 바로 웨이크보드. 자, 오리 엉덩이 할 때 자세로 자세를 버틴 다음에 줄에 이끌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났다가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진짜 여러분들 웨이크보드 타보면은 이 비슷한 자세를 취해요, 진짜로. 자, 갑시다. 앉아, 출발. 후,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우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자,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보세요. 일어났다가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으아, 일어나, 앉아, 우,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우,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우와, 마지막 삼 초 한 번 더.
One.
어.
Timer complete.
자, 여러분 너무 답답할까봐 선생님 진짜 바다 배경으로 여러분이 물놀이 하는 것처럼 운동을 준비해봤어요. 어땠어요?
Three, two, one.
자, 여러분이 재밌었으면, 재밌게 운동을 즐겁게 했었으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